우리는 한나선교회입니다. 한나선교회는 총 재적 이십일 명 중 여덟 명이 결심하였고, 결심한 여덟 명에서 열일곱 분의 어, 결심자가 나왔습니다. 어, 우리 열일곱 분의 결심자가 다 어, 전도되어서 우리 교회의 한 식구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전도가 어렵더라도 우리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능력 주시니, 능력 주시니, 능력 주시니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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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의심 걸려가지고 능력 준다 하시네. 믿음으로 순종하여, 순종하여, 순종하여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전파하자, 전파하자, 전파하자. 한나, 한나, 화이팅!
하나, 생활 전도 열매 풍성! 하나, 생활 전도 열매 풍성! 하나, 생활 전도 열매 풍성! 이상입니다.
저희 초등부는 열일곱 명의 생활선교사가 삼십이 명의 태신자를 결심했습니다. 구월, 시월, 십일월 둘째 주, 넷째 주 토요일 세 시에 만들기와 요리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구호! 준비! 예! 세상을! 교회를! 마음을! 말씀을! 누가! 언제! 누구에게! 전도하자! 전도하자! 아멘! 아멘! 바로! 차렷! 경계! 전도! 바로! 대장!
자, 저희 드보라 여성교회는 재적이 십칠 명인데 안 나오신 분들이 좀 여섯, 일곱 명 되고요. 이번에 작정하신 분은 열한 분이 작정을 하셔서 열아홉 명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각오는 이제 개인들이 세 명 하신 분도 있고 두 명 하신 분도 있는데 혼자 하기 힘들면 임원들에게 요청을 해서 같이 심방을 해서 열매 맺기로 하고 공동으로 또 선물도 준비해서 어떻게든 열매를 맺자는 각오로 시작하였습니다. 드보라 여성교회 구호 준비! 전도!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나의 힘이 아닌 나의 힘이 아닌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전도합시다! 전도합시다! 아멘! 나가세 주 예수만을 위하여 목숨 가지고 바치고 전도하러 나가세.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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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경례! 신장일 향해서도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요한선교회는 십삼 명의 태신자를 결심했습니다. 그러면 전도를 임하는 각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이승만 대통령이 해방 이후 국가가 혼란에 빠져 있을 때 국민 단결을 호소하며 한 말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어려울 때 성도인 우리가 먼저 모여야 합니다. 모여서 마음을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 마음을 모으면 힘이 됩니다. 모으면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요한선교회 구호 준비! 전도! 전도는 생명이다! 전도는 전도이다! 전도는 네, 요한선교회 구호 준비! 전도! 전도는 생명이다! 전도는 구원이다! 전도는 축복이다! 전도는 사랑이다! 우리는 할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전하고 기도해 매일 드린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보이자!
보이자!
나가자!
나가자!
전하자!
전하자! 화이팅!
맛있게 드셨죠? 네, 최선을 다했습니다. 아, 우리 루디아 여선교회는 열 명의 우리 선교 회원들이 열여덟 명의 그 태신자를 작정을 했습니다. 어, 우리는 모두 생활 선교사로서 어, 어, 가족들에게, 믿지 않은 가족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는 그런 섬김으로 회원 모두가 한 마음으로 중보하며 심방 요청이 있을 땐 함께 심방하고 또 식사나 다가 등을 통해서 관계를 돈독히 맺어 새생명 전도 축제 날에 꼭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루디아 선교의 전도 구호 하나! 전도는 하나님의 명령이다. 하나! 전도는 우리 교회의 사명이다. 하나! 전도는 나의 축복이다. 우리 함께 복음의 씨를 뿌리자, 가꾸자, 거두자. 아멘, 아멘, 아멘. 루디아 화이팅!
또 우리 베드로 선교회는 열두 명 회원 중에 여섯 명의 생활 선교사를, 선교사가 열한 명의 태신자를 봉헌하였습니다. 앞으로 열두 명의 태신자를 열심히 기도와 결심, 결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전도구호 준비! 야! 하나님! 도와주세요! 전도하자!
하겠습니다. 김관태, 이기구,
이정효, 유정옥, 장광명, 허후범,
우리 가족 장로님, 장인어른,
김용우, 문현, 을
백장석을
전도하자! 전도하자! 전도하러 가자!
학생부가 학생부 순서입니다. 학생부가 준비한 전두고 다 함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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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전도, 전도, 함께해요. 전도, 전도. 구호 준비. 시작. 구호 시작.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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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가 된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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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가 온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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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을 받다. 우리는 신광교회 학생회. 모이자, 전도하자, 열매자, 아멘.
저희 학생회는 열두 명의 생활 선교사가 스물네 명의 태신자를 결심했습니다. 차렷, 경례.
선수 입장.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에스더 선교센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에스더는 성경에 나오는 여인 중에 가장 아름다운 미모를 갖춘 여선지자입니다. 그 아름다운 용모에 죽으면 죽으리다의 강한 영성과 실천적 용기. 우리 에스더 선교회는 이 에스더의 믿음과 삶을 본받아 시댁사역, 친정사역, 남편사역, 자녀사역에 혼신을 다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국 각지 횡성, 용인, 청주에 나, 흩어져서 친정어머니 사역, 시댁 결혼식 사역, 남편 섬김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어, 용인 현장에 나가 있는 김현정 선교사를 연결해서 현지 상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현정 선교사, 김현정 선교사, 지지직직직. 아, 지금 방송 상태가 고르지 못한 관계로 연결되는 대로 다시 선교 현장의 그 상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예스더 선교회는 열한 명의 생활 선교사가 이십육 명의 태신자를 결심하여 죽으면 죽으리라의 각오로 결단으로 태신자 결실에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 보고드리는 바입니다. 박수! 구호 준비! 에스더!
나는 전도! 다시 하겠습니다. 나는 전도! 할 수 있다! 나는 전도! 하면 된다! 나는 전도! 해, 해보자! 우리는 나가자! 만나자! 내려오자! 아자! 아자! 에스더! 하나, 둘, 셋, 넷!
예, 저희 디모데 선교회는 어, 재적은 열네 명인데요. 지금 네 명의 생활선교사가 여덟 명의 어, 태신자를 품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 디모데 선교회는 얼마 안 되지만 일당백의 정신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분위기를 이끌어 나가면서 전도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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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야차 전도, 어기야차 전도, 전도하러 나가세. 어기야차 전도, 어기야차 전도, 전도하러 나가세. 아싸 전도, 아싸 전도, 전도가 최고야. 해가 떠도 전도, 달 떠도 전도, 전도가 최고야. 가자, 가자, 전도가 최고야. 전도, 전도, 화이팅!
자, 마리아 출동!
하나, 둘, 셋, 넷!
주님을 위하여. 주님과 함께하리라. 최고 전도 채광 신광 신광 행복불패 신광 신광 복음 전도 신광 신광 지상명령 신광 신광 마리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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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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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인 꽃 피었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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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는 용사 신광 마리아 치열하고 당당하게 나오리라. 주님의 말씀 앞장 세워서 발바닥이 다 닳도록 나오리라. 마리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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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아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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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인 꽃 피었네. 아싸 아싸 아싸. 마리아의 하고 마! 마리아는 리! 이른 아침부터 기도로 시작하고 아!
아직 주님을 영접하지 못한 새신자를 위해
가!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며 오! 오직 주님 말씀을 전할 것을 다짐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리아 회장입니다. <laughs> 저희 마리아 선교회는 팔 명의 생활 선교사가 십일 명의 태신자를 결심하였습니다. 오늘 다짐한 어, 마음을 잊지 않고 열심히 기도와 섬김으로 많은 열매를 맺기를 저희들이 결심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저희는 태신자 열두 명을 품고 있고 그리고 장기 결석자들을 위해서 또 잃어버린 영혼을 찾고자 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노래 준비!
어머나 어머나 기대해보세요. 주님의 마음은 사랑이에요. 안 돼요 세상에 묻지 말아요. 오직 주님께 생명 있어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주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맘에 품고 애타게 찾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주님께서 사랑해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준대요.
아, 저희 부 끝나고 다 같이 한번 소리 질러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마음에 예수사랑! 노래는 예수님! 입술에 예수복음! 생명복음 전파해요! 예수사랑 완성하자! 와! 네, 차렷, 경례.